구해줘 홈즈 출연자부터 연애의 참견 3회 재연 배우까지 때 아닌 불륜설이 방송가를 강타했다. 24일 한 매체는 KBS 조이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참견 3회 출연 중인 재연 배우 A씨가 불륜을 저질렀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이 배우는 이종사촌 형부인 B씨와 불륜 행각을 벌이며 동거와 새 살림을 시도했다는 것. 두 사람의 만남은 2018년 9월부터 시작됐다. 배우인 A씨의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것을 안타깝게 여겼던 언니가 B씨가 강원도에 새로 개원하는 의원에 접수, 수납 업무를 도와달라고 요청하면서부터였다. 언니는 근무가 시작되자 A씨는 어렵게 자라온 자신의 가정환경에 비해 의사 형부의 수입이 매우 큰 사실을 확인하고 막장 드라마 스토리 같은 계획을 세운 것 같다. 형부의 가정을 파탄내고 새 살림을 차리려 했다고 주장했다. B씨는 병원 개원 이후 새벽에 들어오는 일이 잦아졌고 이 기간 동안 A씨는 B씨의 신용카드로 300만원가량 쇼핑을 하기도 했다. 심상치 않은 상황임을 직감한 언니는 A씨에게 병원에 출근하지 말라고 부탁했으나 A씨는 지난해 4월 몰래 강원도에 있는 병원 근처 원룸을 얻어 B씨와 동거를 시도했다고. 가족들이 눈치채고 A씨에게 조용히 정리하고 떠나라고 타일렀지만 A씨는 오히려 가족들과 인연을 끊고 B씨와 새 살림을 차릴 계획을 꾸몄다. A씨는 가족들을 안심시킨 후 B씨의 병원에 출근했고 올해부터는 춘천에 오피스텔을 잡고 B씨와의 동거를 다시 시작했다. B씨의 외박이 잦아지면서 두 사람의 불륜 행각은 들통나고 말았다. 언니는 현재 상간녀 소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발달장애 아들을 키우고 있다는 언니는 그동안 아이 때문에 적극적으로 대비할 수 없었다. 언니는 비참한 심경을 떨칠 수 없다라고 심경을 밝혔다. 이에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통해 연애의 참견 3출연 배우 관련 보도에 대해 제작진 측은 현재 사실관계 확인 중에 있다며 다만 다수의 배우들이 출연하고 있는 프로그램 특성상 관련 없는 배우들에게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추측성 보도는 자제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최근 방송가의 연예인뿐 아니라 비연예인의 불륜설로 몸살을 겪는 프로그램들이 생기고 있다. MBC 구해줘 홈즈는 의뢰인으로 출연할 예정이었던 예비부부가 불륜이라는 주장이 제기돼 통편집을 결정했다. 지난 12일 방송 말미 구해줘 홈즈 예고편에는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가 출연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러나 예고편이 공개된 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예비 신랑의 전처임을 주장하는 C씨가 두 사람이 불륜 관계라고 폭로해 논란이 일었다. 한 자동차 커뮤니티에는 상간녀가 방송 출연한다네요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랐다. 글쓴이는 저는 1년 전 이혼하고 1년여간의 소송 끝에 몇 달 전 상간녀 소송에서 승소를 했다. 4살 아이 홀로 키우고 있다. 그런데 어제 방송을 보던 중 예비 신혼부부 예고편에 전남편과 상간녀 그들이 웃으면서 나오는데 경악이라고 올렸다. 그러면서 위자료 소송 판결문까지 공개했다. 이에 구해줘 홈즈 측은 많은 고민 끝에 제작진은 의뢰인이 노출되는 장면을 모두 편집해 시청자들께서 불편함 없이 구해줘 홈즈를 보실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고 해당 방송분에서 의뢰인 출연 부분을 통편집했다.